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라디오 프랑스 앵테르나쇼날은 미국 버크급 미사일 구축함 USS 벤포드가 중국 정부의 승인 없이 중국 시샤 영해에 진입했고 남부 전역에 해공군이 추적하여 경고했다고 전했습니다. 분석가들은 중공이 허풍을 떨고 있다며 시샤가 영해라면 왜 중공은 전쟁을 하지 않는가라며 되물었습니다. 일부 역사학자들은 미군은 중공의 로켓군 외에 육해 공군을 4시간 만에 가루로 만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군은 중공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미 7함대 대변인 마크 랭포드는 성명을 통해 이 임무에 대한 중국의 주장은 거짓이다. 벤포드호는 국제법에 부합되는 항행의 자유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며 국제해역에서 정상적인 작전을 계속 수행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는 며칠 전 보고서를 통해 남중국해의 많은 섬은 만조 때 물에 잠기기 때문에 국제법에 따르면 중국 영해에 속하지 않는다는 공정한 판결을 헤이그 국제법정이 이미 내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중공군은 말로만 완강히 반대하며 허풍만 떨 뿐 미국의 항공모함 양륙을 빤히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분석가들은 해외 역사학자 위마오춘을 인용하여 로켓군을 제외하면 미군이 중공의 육해 공군을 먼지로 만드는데 4시간에서 6시간이 걸릴 정도로 빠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들은 미국이 지금 정말 분노하고 있다. 미국은 그동안 중공의 경제 발전을 도왔지만 베이징은 미국의 도움으로 경제를 발전시키고 중국 백성을 탄압해 오늘날의 홍콩과 신장을 만들었다. 현재 상황은 1989년 6.4 이후의 상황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그때는 월가 오너와 중공이 맞장구를 쳤지만 지금은 바이든 정부조차 베이징의 문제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상황은 중공에 매우 위급하고 공산당 정권이 곧 무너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라디오 프랑스 인터내셔널은 위성사진에 따르면 미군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강력한 병력을 중국 주변에 배치했으며 동시에 미 항공모함 3척과 2개의 상륙준비군이 배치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항공모함 칼빈스호가 새해 처음으로 남중국해에 진입했습니다. 아메리칸 다이나믹스 웹사이트의 분석에 따르면 미 해병대의 F-35C를 함선에 배치하면 강한 적군에 대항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베이징에서 전염병이 발생한 이후 중국 정부는 베이징을 방어하기 위해 입국 항공편을 차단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중국의 조치에 대응해 미국도 며칠 전 중국 4개 항공사의 대미행 항공편 44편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중공 정부는 충격에 빠졌으며 국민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1월 21일 샤먼항공, 중국 국제항공, 중국 동방항공, 중국 남방항공 등 44개 노선을 1월 30일부터 3월 29일까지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 교통부는 중공 정부가 비행금지령을 개선할 의지가 있는 한 이번 조치를 철회할 준비가 되어 있고 반대로 중국 측이 항공편을 더 많이 취소하면 미국도 대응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소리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2021년 12월 31일부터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20편, 아메리칸 에어라인 10편, 델타 에어라인 14편을 공식 중단시켰습니다. 중국은 앞서 일부 승객이 우한 폐렴 바이러스를 옮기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지만 외부 세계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주미 중국 대사관 대변인 류펑위는 미국이 중국의 항공편을 동등하게 취소하기로 한 결정에 대해 21일 미국의 조치가 매우 불합리하다며 중국 측은 중국 항공사의 정상적인 항공편 운항 방해와 제한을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교통부에 따르면 프랑스와 독일도 중국 항공편에 대해 유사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교통부는 중공이 일방적으로 서방 국가에서 출발하는 항공편 운항을 중단한 것은 공익에 위배된다. 중공의 행동은 미중 항공운송협정 의무에 어긋난다며 미 교통부 대변인은 이 일에 대해 중국 정부와 접촉하고 있다. 적절한 규제 조치를 취할 권리를 유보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2022년 1월 6일 이후 일주일 동안 중국 민간항공국은 거의 매일 비행 서킷 브레이크 명령을 내려 총 41편의 항공편에 서킷 브레이크 명령을 내렸고 중국행 항공편 142편이 취소되었습니다. 2022년 1월 이미 항공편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미중 항공편의 절반가량이 서킷 브레이크로 인해 취항하지 못했습니다. 미국 측의 이번 비행 중단 조치에 대해 중국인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문화대혁명의 유전자가 중국 현 중앙위원회를 너무 터무니없게 좌파로 만들었다. 중공은 대등성과 공정성의 개념을 결코 이해하지 못한다. 규칙은 항상 자신을 포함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겨냥한다. 예를 들어 리투아니아의 수입은 제한했지만 리투아니아에 대한 수출은 줄지 않고 증가했다. 중공의 논리는 나는 당신을 금지하지만 당신은 나를 금지할 수 없다는 것이다. 중국이 먼저 외국에 서킷 브레이크 명령을 내렸으면서 다른 나라가 중국에 같은 명령을 하면 안 된다고 꾸짖는다. 상대가 포기하지 않고 평등을 주장하면 무릎을 꿇고 자비를 구한다라고 네티즌들은 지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의 펑파이 신문 보도에 따르면 한 비영리 단체가 선전거리에서 한 노숙자를 발견했습니다. 노인은 지저분한 머리에 얇은 셔츠만 입고 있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의사소통을 하면서 그가 실제로 회사의 회장이자 천만장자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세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단체 관계자에 따르면 이 노인은 장위안천이며 올해 75세로 산둥성 엔타이 출신입니다. 일찍이 엔타이에 의류회사를 차렸고 나중에 홍콩으로 건너가서 홍콩 선룽그룹을 창업했습니다. 그 후 선전으로 가서 선룽발 식품공업 유한공사를 설립하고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그의 순자산은 수천만 위안에 달했고 그의 직원은 많을 때는 수백 명에 달했습니다. 자료를 살펴보니 장위안천은 과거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사업을 내몽골과 기타 지역으로 확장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2020년경 그는 선전거리를 떠돌기 시작했고 종종 롱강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 평소에는 쓰레기를 주워서 팔아 생계를 꾸렸으며 주운 물건으로 임시 잠자리를 만들거나 공원에서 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장위안천에 따르면 그가 노숙자로 전락하게 된 것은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지만 공급업체가 빚을 갚지 않고 자금이 끊겨 대출금을 상환할 수 없어서 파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빚을 갚을 길이 없어 결국 거리를 떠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장위안천의 고향에 있는 마을 간부에 따르면 장위안천은 1990년대에 홍콩으로 간 이후 고향과는 연락이 두절되었으며 사실 이남 일녀를 두었고 아들 한 명은 명문대 출신이라며 가족이 없는 것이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그의 막내 아들이 부친과의 만남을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봉사단은 장위안천을 1월 21일에 고향으로 보내 가족과 만나도록 할 계획이지만 가족이 이를 수락하지 않으면 지역 요양원으로 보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